한국어로 읽는 베트남 동화.
세 자매.
네, 세자매는 우리 박선미 선생님이 글을 썼고요. 김보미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어요. 읽는 사람은 누굴까요?
오규연과
규현이 엄마. 네, 규현이가 먼저 읽어볼게요.
옛날 작은 마을에 세 자매가 살았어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가 힘들게 일하면서 세 자매를 키웠어요.
네. 어머니의 사랑과 정성으로 세 자매는 아주 예쁘게 잘 자랐어요. 어느 날 어른이 된 세 자매는 시집을 가게 되었어요.
큰딸이 먼저 시집을 가고 그 다음엔 둘째 딸, 막내딸 순으로 모두 시집을 갔어요.
네, 시집을 간 게 뭔 줄 알아요?
네.
뭐예요?
결혼하러 간 거.
네, 결혼할 때 베트남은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머리에도 이걸 쓰고 있죠.
네.
세월이 흘러 어머니는 늙어 건강도 점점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자신이 얼마 못 살 것 같은 느낌이 들자 딸들이 보고 싶어졌어요.
그런데 세 자매는 다 멀리 살아서 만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어머니는 편지를 써서 다람쥐 편으로 딸들에게 보냈어요.
네, 다람쥐한테 편지를 보냈대요. 다람쥐는 이틀 뒤에 큰딸 집에 도착했어요.
응.
큰딸은 통을 닦고 있었어요. 다람쥐가 어머니가 많이 아프시니 빨리 친정에 가보세요 라고 말했더니 큰딸은 어머니를 사랑하지만 바빠서 못 간다고 전해주렴 이라고 말했어요.
다람쥐는 무척 화를 내며 어머니가 딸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지금 어머니가 많이 아프시다는데 바빠서 못 간다고요? 그럼 영원히 일이나 하세요. 다람쥐의 말이 끝나자마자 큰딸은 거북이가 되어버렸어요.
네, 거북이가 되어버렸고요. 다람쥐는 이튿날 둘째 딸 집에 도착했어요. 다람쥐는 실을 짜고 있는 둘째 딸에게 어머니가 아프다고 알려줬어요. 그런데 둘째 딸도 어머니를 많이 사랑하지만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다 해야 갈 수 있어 라고 말했어요. 음, 다람쥐는 또 어땠을까요?
다람쥐는 어머니를 사랑하는데 할 일 다 해야 갈 수 있다고요? 그렇다면 그냥 영원히 일이나 하세요 라고 말하자 둘째 딸, 둘째 딸도 거미, 줄을 치며 살게 되었어요.
네, 둘째 딸도 거미가 되어 영원히 거미줄을 치면서 살게 됐대요. 마지막으로 다람쥐는 막내딸의 집에 찾아갔어요. 막내딸은 빵 반죽을 하던 중이었는데 다람쥐가 어머니 소식을 전해주자마자 신속히 친정으로 갔어요.
막내딸은 진심으로 어머니를 사랑하고 효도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훈훈한 칭찬을 들으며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네, 세 딸이 있는데 첫째 딸과 둘째 딸은 너무 바빠서 첫째 딸은 뭐가 됐죠?
첫째 딸은 거북이, 거비.
둘째 딸은 거미가 됐어요. 그런데 규현이는 그러면 어떻게 행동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갈 것 같아요.
달려올 거예요?
네.
정말로요? 바로 올 거예요? 아니면 일하고 올 거예요?
와, 발로요.
바로 올 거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